내 곁을 떠나간 그 사람 이름은 샤오 샤오 샤오기였어요. 그 사람 어깨에 날개가 있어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. 샤오가 샤오가 내가 내가 못 잊을 사람아. 샤오가 샤오가 내가 정말 사랑한 샤오가 내 어깨 위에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. 샤오가 샤오가. 이 노래 끝나고 우리 어머니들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내가 관광 코스 좀 한번 쳐드릴게요. <laughs> 서비스로 맨날 또 찾아와 주시고 얼마나 고마워. 예, 한번 모셔드릴게요. 재미없더라도 예, 웃으면서 어, 한번 보세요. <laughs> 엄마는 눈빛이 날 먹고 싶은 눈빛이 나 계속 쳐다봐요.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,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, 바람만 불어도 구름만 떠가도 깜빡깜빡 생각이 난다. 샤오가 샤오가 내가 내가 못 잊을 사람아. 샤오가 샤오가 내가 정말 사랑한 샤오가 내 어깨 위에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. 내 샤오가 샤오가 내 어깨 위에 널 찾아 못 간다. 샤오 그럴 수도 있죠. 샤오가.
내 아는 체 안 해. 진짜. 거기 숨어있는다고 그 등치가 내가 모를 줄 알아? <laughs> 오늘 거래처 모시고 왔어요? 아까 왔다 갔어? 아이고, 자, 이런데 올 때 좀 거래처 좀 모시고 오라. 이렇게 혼자 그냥 감사합니다. 이렇게. 어, 혼자 왔어 또? 아이고. 저 웬만하면 등치 큰 사람 좀 살이 많이 붙은 사람 서 있어 지랄하고 다른 사람 좀 앉아있게. 혼자 의자 두 개씩이나 차지하고 있지 말고. 우리 여기 끝나고 저기 저기 덕산 가는데 덕산도 올 건가 봐. 그래, 알았어. 네, 덕산에 오면은 이제 마탱이 내가 붙여줄게. <laughs> 알았지? 우리 마탱이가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 보니까. 어. 말은, 말은 안 해도 나는 눈빛만 보면 벌써 알거든. 어. 어. 예? <laughs> 아이고, 야, 한꺼번에, 예? 예? 초혼? 그래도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운 밤 눈물 속에 난 님을 보낼 뿐이죠. 스치듯 보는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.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. 감사합니다. 엄마 미안해, 대가리 좀 쳐봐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내 대가리 어느 제일 해도 돼, 엄마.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운 맘 눈물 속에 난 띄고 보낼 뿐이죠. 스치듯 보낸 사랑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에 가시로 남았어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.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난 너무 행복할 테니. 엄마 미안해. 대가리 한 번만 더 쳐줘. <laughs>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이고 참 고마워 죽겠네. 아, 내 이 얼굴에 그지 안 했으면 뭐 했을까 진짜. 이거 하길 잘한 것 같아. 예, 하필 요.
야, 물 좀 불어. 아유, 아우, 더워. 아유, 이거 장구에 좀 돌멩이를 달아놔라. 아유, 이게 가벼운 거를. 고마워, 동그라미 승리다 서로 서로. 아이고, 제가 다, 아, 괜찮았어요? 아니, 장구가 너무 가벼우니까 자꾸 이게 힘이 들어니까 자꾸, 어? 진작에 잡아줘야지. 진작에, 진작에 다 끝나고 잡아주고 온다고. 아이, 알아서 이렇게 잡아주고 그래야지. 아유, 그래도 다행히 우리 찌질이가 그래도 그걸 갖다 주는 말은 쟤는 대가리 진짜 좋은 것 같아, 진짜. <laughs> 내 또 내 바지 자꾸 신경 쓰지 마. 집구석에 있는 거래처나 잘 챙겨주라고. <laughs> 남의 고쟁이에다가 신경 쓰고 그래. 저기 노래 저기 남, 남자라는 이걸 한번 갑시다. 예, 남자라는 이유. 야, 마탱아! 일로 와, 이년아, 너는 거기. <laughs> <laughs> 지금부터 이제 네 시간이야, 네 시간. <laughs> 어? 어, 어. 이제 지금부터 이제 너는 지금부터 뭐를 한다? 맞아. <laughs> 아, 그냥 재수없어 진짜. 저, 아, 나 저, 저, 제 얼굴하고 뭐 성욕이 떨어져가지고 진짜. 어, 뭐, 어. 그러니까 연, 연 하면 사람들이 도망가니까 오징어나 땅콩 이런 거 한 번씩 해줘. 그러니까 사람들 귀가 착각할 수도 있거든. 알았지? 그래서 하는 동안에 천천히 돌아서 아까 드셨잖아 다들. 억지로 팔지 말고 괜히 억지로 팔아. 좋다! 가슴이 터질 듯한 당신의 그 몸짓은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 모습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나 세월의 향기인가 다가서는 당신은 꽃바람 여인가 나만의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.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. 영혼의 사랑인가 숨이 막혀오네요. 망가진 내 모습은 어쩔 수 없는 사랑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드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나 세월의 향기인가 다가서는 당신은 꽃바람 여인가 나만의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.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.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. 차렷 경례.